팀장님에게 그 수호령 사치십니다.
내가 무슨 수호령 가지든 내 맘이야.
초스피드 수호령 획득! 빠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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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소레볼 일 주년 올래?
짠! 완전 맛있겠죠?
어?
아?
초스피드 특템!
헐.
빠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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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소레볼 일 주년 올래?
어! 어, 왜 아파. 아, 왜 이렇게 사, 사람, 어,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? 이대로는 안 되겠어! 요마! 뿅!
초고속 레벨업!
줄 서요, 줄.
빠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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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소레볼 일 주년 올래?